여러분, H모빌입니다. 10월 16일 정비 영상 보도록 하세요. 지금 4시 20분 정도 됐거든요. 지금 여기 있는 벤츠는요, 사고 나서 지금 범퍼 교환하고 작업 다 끝냈어요. 여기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오일 갈고 있어요. 오일. 오일이 너무 쩔었네요. 그래서 오일도 갈고 또 등속 조인트 이렇게 갈죠. 요거 250 나왔어요. 엔진 오일, 미션 오일, 등속 조인트, 또 뒤 범퍼. 그렇게 하다 보니까 부품값하고 벤츠 같은 경우는 꽤 나와요. 그런데도 그거 뭐 너무 비싸지 않게 했다고 여기다 맡기고 또 갔어요. 그래서 작업을 완료했고, 또 여기 있는 차는 쇼바 작업했어요. 쇼바 양쪽 교환했고, 또 여기 있는 차는 그 오일 속에 부동액 reservoir 탱크에 보면은 엔진 오일이 부동액하고 섞여 가지고 완전히 그 overheat하고 난리가 났죠. 그래서 이거 작업을 해야 되고, 원래 이게 AS가 되는 건데 그 너무 엔진 결함인데도 지금은 지나서 안 된대요. 그래서 작업할 거고, 여기 이 차는 그 엔진 오일, 미션 오일 지금 교환하는데 이렇게 이쪽 보죠. 예, 또 끓고 미션 오일도 이제 뺄 거예요. 이쪽에만 지금 리프트 안에만 3대, 여기 4대, 5대, 6대 있죠. 요 마당에만. 그러면 요거 배터리 교환하고 요 SM7 배터리 또 교환했어요. 그리고 요 차는 ABS 모듈 교환하려고 주문했어요. 네, 현대에서 부품이 오고 있고, 이 차량, 이 차량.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트란짓, 이 차가 캠핑카 트란짓이거든요. 그 바퀴가 휘어가지고 부닥쳐서 완전히 핸들이 지금 alignment도 봐야 되고, 타이어 이런 데도 뭐 다 찢어지고 난리가 났어요. 앞에 여기서부터 다 작업, 뒤에도 엑슬이 휜 상태예요. 쾅 돌아가지고 찍혀갖고 엑슬 상태도 지금 봐야 되고, 또 여기에 있는 차는 사고 난 차인데 파손. 타이어 있는 데서부터 타이어도 완전 찍혔고 휠 찍혔고 다. 또 이쪽 부분에 백미러 있는데 이 부분 다 정비를 해야 돼요. 또 여 차량도 지금 보면은 이제 벨트 끊어진 거 작업했고 배터리 교환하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브레이크 등이 나가서 고치고 또 오일 뭐 부동액 겨울 안전점검 해달라고 해서 지금 할 거고요. 여기 있는 BM 차량 또 정비할 거예요. 아우, 지금 여기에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대가 서 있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그 뒤에 파사트까지 다섯 대요. 여섯. 여기에 보면 SM7 여섯, 일곱, 저쪽 아홉, 여덟, 아홉, 열, 11. 그 많은 차들을 정비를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고객이 왜 오나, 그거는 40년 정도 정비를 여기서 했어요. 38년 정도 했으니까 40년 정도 되잖아요. 그 세월 동안 꾸준히 잘한 거예요. 하루아침에 갑자기 잘한다고 누가 또 팍 오고 그러지는 않거든요. 그러니까 꾸준히 여기서 자녀 낳고 자녀 셋 낳았어요. 딸 둘, 아들 하나. 그리고 또 한 자리에서 이 역 동에서 그렇게 오래 정비를 했죠. 그러니까 이 동네나 이 광주 안에는 그래도 내 고객이 많이 있다. 그러니까 열심히 심어야 돼요. 오랜 시간을 심고 노력한 다음에 내가 잘 될 때, 아, 그 사람은 이렇게 해서 잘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지, 전혀 그런 거 없이 잘 됐다 뭐 이런 사람은 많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확 잘 되는 거 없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팍 성공하려고 하면 성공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그걸 명심해야 돼요. 누군가 잘 되면 그 사람은 오래 심었다, 또 열심히 했다, 그리고 세금을 내려고 한다, 심지도 않고 그냥 거두려고만 하면 안 된다. 이것만 너무 쉬운 진리만 알면 됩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 파이팅!